안녕하세요. 에이트성형외과 김지현입니다. 울쎄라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시술 중 하나일 텐데요. 울쎄라를 하고도 효과를 보지 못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분들이 울쎄라를 하면 효과가 좋고 어떤 분들이 울쎄라를 했을 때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떤 분들이 가장 울쎄라의 효과가 좋을까요? 얼굴에 어느 정도의 살집이 좀 있으신 분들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제는 알고 계실 텐데요. 울쎄라와 같은 초음파 장비의 리프팅 장비들은 얼굴에 살이 빠지는 효과가 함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얼굴 살이 좀 있는 분들이 시술을 했을 때 더 극대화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얼굴의 지방을 단순히 흡입해서 빼기만 하는 건 권유하지 않는 병원들도 상당히 많아졌어요. 왜 그럴까요? 얼굴에 있던 볼륨이 빠져나가기만 한다면 우리가 당장은 얼굴의 쉐입이 굉장히, 굉장히 좋아졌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겉에 피부의 탄력은 그대로인데 볼륨만 빠지게 되면 피부가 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울쎄라처럼 볼륨이 빠지면서도 우리의 피부 처짐에 관여하는 스마스층을 쫀쫀하게 해줌으로써 피부의 탄력을 개선시켜주는 이런 장비들은 피부의 처짐이 없어지면서도 볼륨이 살짝 줄어들면서 tightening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얼굴에 어느 정도 살이 있으신 분들은 얼굴 꺼짐 걱정 없이 피부의 탄력도 개선되면서 처짐이 개선되는 울쎄라의 효과를 잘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얼굴에 살이 너무너무너무 많다. 그러신 분들은 피부에 이런 탄력을 잡아주면서도 지방세포 자체를 직접적으로 줄여주는 인모드와 같은 레이저를 병행해서 했을 때 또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죠. 반면에 얼굴 살이 좀 적으신 분들은 볼꺼짐에 대해서 조금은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나는 얼굴에 볼 쪽에는 살이 좀 없는데 턱 라인에 살이 좀 모여있다. 이런 분들은 지금 리프팅이 필요하신 겁니다. 그래서 울쎄라를 시술함으로써 피부에 리프팅 효과를 좀 주실 수가 있는데 옆볼에 과하게 들어가면 당연히 옆볼 꺼짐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리프팅을 하시면서 꺼진 부분은 살짝 채워줄 수 있는 필러라든지 지방이식과 같은 시술을 병행해 주시면 시너지가 있겠죠. 그런데 나는 얼굴에 살이 정말 지나칠 정도로 뼈의 골격이 다 드러나게끔 얼굴 살이 없다. 이런 분들은 사실 울쎄라가 좋은 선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얼굴에 살이 없으신 분들은 시술해 주시는 원장님과 함께 충분한 상담 후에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울쎄라 팁이 정말 다양하게 개발되면서 요즘은 너무 지방을 없애지 않으면서 피부 탄력을 높여줄 수 있는 깊이가 얕은 팁들이 개발되어 있어요. 이런 걸 시술하게 되면 지방은 많이 없어지지 않으면서 피부 자체의 탄력을 개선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으로 울쎄라 시술을 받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울쎄라는 다른 리프팅 레이저 장비에 비해서 좀 고가예요. 그래서 선택을 많이 망설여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울쎄라는 샷수로 비용이 계산이 되기 때문에 샷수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가지시게 되는데요. 비용 때문에 너무 적은 샷수의 울쎄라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기왕 하실 거면 적은 샷수로 띄엄띄엄 하시는 것보다는 한 번에 그걸 좀 몰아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우리 얼굴의 스마스층은 부위별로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얼굴 전체가 스마스층이 존재합니다. 물론 부위마다 좀 조직은 달라져요. 목 부위는 근육, 눈 주변도 근육, 이 얼굴 주변은 지방세포, 이런 부분들이 잘 밀착이 되면서 스마스라는 층을 형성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국소적으로 시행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샷수가 충분하게 들어가는 것이 기왕 돈 쓰고 리프팅 레이저를 하는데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울쎄라 장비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그 스마스층을 초음파로 보면서 직접적으로 조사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사람마다 스마스층의 깊이는 사실 다 다릅니다. 그리고 부위마다도 달라요. 그래서 이걸 잘 신경 쓰지 않고 해부학을 잘 모르고 시술을 하게 되면 적절하지 않은 층에 조사가 됨으로써 불필요한 살이 빠지거나 신경 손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후유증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신경과 얼굴 스마스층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분이 시술을 잘 해주시는 것도 울쎄라의 효과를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울쎄라로 효과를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가지고 충분히 고민해 보셔서 울쎄라 장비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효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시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